아, 또 이제 라그란지 지점에 이어서 이제 몽고메리도 하시게 되셨는데 이제 몇 개월 안 됐지만은 이제 실제로 진출을 해본 결과 결과 좀 소감 애틀 이 남동부 지역을 한번 평가해 주시면 어떨까요?
네. 어, 지금 우리 댕고 본부장이 내일 어반 지점 새로 또 만들자고 지금 벌써 벌써 난리예요 지금.
예.
예.
예. 아유.
그만큼 이제 이쪽에 대한 자신이 있고 또 우리가 지금 막상 들어와 보니까 이쪽 타운에 좀 진작 좀 더 빨리 들어왔었으면 좋았을 거다 하는 생각도 좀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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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 그 최 교수님하고도 얘기했는데 그 십삼 년 전 그때 막 태동할 때 아까 시장도 그 얘기하더라고요.
예.
자기네들이 그때 시작할 때는 이렇게 커질 줄 몰랐다는 거죠.
음.
제가 알기로는 최근 몇 년간의 현대모터가 여기 경제, 지역 경제에 미친 그 경제, 그 economic impact가 한 사십팔억 불 된다고 제가, 제가 들었거든요.
네.
인구도 여기 이십만, 아, 이만, 아니, 이십만 인구 중에 거의 십 퍼센트가 현대 관련되는 사람이라고 그러고, 근데 처음에 십이, 삼 년 전에 할 때는 그렇게 될지 전혀 생각을 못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이쪽에 그 뭐 블루오션이라고 그러면 좀 그렇지만 그냥 뭐 이렇게 진주 캐듯이 뭐, 뭐 그냥 뭐가 막 나오는 거예요, 그냥 비즈니스가. 그래서, 어, 우리가 이게 그냥 이분을 혼자만 놔두고서 지점 없이 하는 거보다는 이쪽에 지점을 아예 내자. 그래서 원래는 이제 이분이 그 당시에 이쪽에서 그 business development officer 식으로 했는데 아예 이분을 좀 프로모션 하고 또, 또 이분이 또 은행 경력이 많이 있거든요. 한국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그래서 어, 차지 한번 해보자 그랬더니 본인이 또 선뜻 하겠다고 그래가지고 그럼 한번 뜻을 펴보자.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뭐 오 개월 만에 전부 두 개씩 내는 경우가 뭐 우리 은행에서 처음일 거야 아마. 그죠? 근데 지금 또 하나 지금 금방 내자 그래서 내가 이거 너무 지금 급한 거 아니냐 좀 보자. 근데 내긴 내야 될 거예요 분명히. 어반, 어반에도 내긴 내야 되는데, 어, 이제 아까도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면은, 어, 앞으로 그 strategy가 어떻게 되느냐 장, 장기적으로. 근데 지금 현재는 저희가 비즈니스 뱅킹 위주로 지금 하고 이제 리테일 뱅킹을 같이 하는 거로 하는데 앞으로 이제 규모가 이쪽에 많이 커지면은, 어, 이쪽에 좀 진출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지금 당장은 제가 뭐 계획을 갖고 있는 건 아닌데 왜 그러냐면 아니요.
어번 얘기하시는 거예요?
뭐 어반은 뭐 물론 그거는 계획이 있고 어, 원래 그 아니 이쪽이 좀 더 크게 예, 이쪽 동남부 지역에 좀 진출하자 그러면 아예 어, 뭐 은행을 뭐 하나 인수하는 것도 생각할 수 있고 그런데 그렇게 하느냐 아니면 우리가 아틀란타 쪽에 지점도 내면서 아예 뭐 그냥 진짜, 어, 그 은행이 할 수 있는 모든 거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어, 길을 한번 터볼까 하는 생각도 갖고 어, 그 머릿속에는 있어요 지금.
예. 이쪽에 진출한다는 건 뭐? 더 크게.
근데 어, 지금 여러 군데가 지금 그 타깃이 우리가 좀 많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섣불리 결정은 안 하죠. 예. 근데 하여튼 이쪽에 그 몽고메리 아까 그 시장하고도 얘기하니까 어, 굉장히 익사이팅 해갖고 저한테 뭐 여러 가지 몇 가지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차피 이쪽에 좀 확장하는 그런 정책을 어, 쓸 것 같아요, 저희가. 근데 제가 구체적인 타이밍과 이거는 지금은 말씀드릴 수 없고, 어, 뭐 아까 그분은 이제 여기 지점 내고 막 이러면 고용학과도 늘어나고 그러니까 이제 그분들이 얘기하지만 우리는 또 비즈니스 차원에서 여기를 어떻게 저 확장할 거냐 하는 이제 그런 거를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어, 결국 어, 아틀란타 쪽의 진출 관계는 어, 하여튼 저희가 계속 지금 신경 쓰고 있습니다. 아마 다음번에 지점하면 어반이 우선 일 차적으로 될 거예요. 예. 되고, 왜냐면 어, 아틀란타 쪽은 그게 어, 그쪽에 있는 현지 교민을 위해서 지금 하는 건데 그걸 우리가 어, 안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우선은 현대하고 기아차하고 거기 협력업체 위주로 먼저 비즈니스 뱅크로 하고 그리고 나서 리테일은 어, 거기에 어, 같이 예, 하는 거로 했는데 이제 아틀란타 쪽은 하게 되면 거긴 리테일 쪽으로 먼저 하게 될 거예요. 왜 저희가 그런 말씀드리냐면 우리가 규모가 지금 사십육억 불가량 되니까 어, 우리가 일억 불까지 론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엘에이 쪽에도 어떤 회사는 일억 불 론 나온 데가 있어요. 지금 이, 삼천 이렇게 하는 데들이 여러 군데 있어요. 그 이제 그런 비즈니스 뱅킹으로 우선 좀 어, 기반을 좀 깔아놓으려고 그러죠. 그래서 어, 우리 땡코 부행장이 이쪽 업무를 하는데 어, 우선 뭐 밥으로 치면 밑반찬 좀 이렇게 좀 있어야 되잖아요. 이게 밑반찬을 좀 깔아놓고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동남아 쪽에 좀 장기적으로 진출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예, 제가 올 겁니다. 거기는 분명히. 예. 여기는 지금 사실 여기도 확보가 돼 있죠.
여기도 피- 확보가 돼 있, 예,
확보가 돼 있는데 이제 지역적으로 이쪽에 있는 분들을 어, 라그란지 쪽에 이렇게 뭐 부킹을 하거나 그러기가 사실 좀 어렵잖아요.
음,
그 서비스 받기도 그렇고.
음.
그래서 임시적으로 이제 본점에다 우리가 하는 것도 좀 있고 그래요. 이 금액이 큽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오늘 정식으로 오픈하고 그랬으니까 아, 이제 그쪽에 있는, 그거는 이제 주인, 여기 주인이 이쪽이니까 주인한테 이제 넘겨야 되고, 어, 뭐 예금도 그렇고 deposit도 그렇고, 어, 이, 이쪽이 아마 제 생각엔 라그란지보다 더 커질 것 같아요, 느낌에. 어떻게 생각해요? 예, 예, 제가 보기엔 어, 라그란지보다 훨씬 어, 지금 규모가 우선 커요.
예, 훨씬 예.
론 하는 게 뭐 보통 천, 천오백, 이천, 이천오백, 뭐 사천까지, 사천, 제일 큰 게 사천.
사천.
대출은 지금 본점에 많이 부킹돼 있잖아요. 지금 본점에, 본점에 부킹돼 있기 때문에
거기서 본점에 다 부킹돼 있죠. 예.
예.
그거는 어, 우리 저 송 전무가 지금 본점에서 다
예, 예, 예,
음.
하거든요.
그것까지 합치면 얼마예요? 그럼 본점 어카운트까지.
그러니까 이, 이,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 지역에 그러니까 뭐 조지아도 포함해가지고 이 지역으로 지금 나가 있는 나,
예. 예.
일억, 일억, 예, 일억, 예, 예,
아, 일억 일억 그죠? 일억 안팎 되죠 지금.
일억
예,
일억 안팎이에요?
안팎
예.
그게 적지 않죠. 어, 어떻게 돼요, 그 지금?
지점 낸 후로는 지금 이천오백 했죠.
이천,
이천오백.
이천오백이요?
이천오백.
예.
예. 음.
그게 그 지금도 아니죠. 지금 웬만한 지점들 제가 지금 휴스턴도 있고 우리 이제 달라스 같은 데 이렇게 보면은 휴스턴도 좀, 좀 예외적이에요.
그렇죠. 음.
거기도 한 작년 구월에 오픈해갖고 거의 일 년 되는데 오천이 넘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럼
근데 거기는 처음에 막 올라갔어요. 거의 한, 한 사, 삼, 사천, 사천 정도 올라갔다가 지금 오천 정도에서는 약간 이제 슬로우하게 지금 가는데 지점 규모가 예금원 오천이면 그 증가 아니에요. 괜찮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거기에 비해서는 이천 정도로 지금 한 오 개월 정도 그 정도니까 여기 이제 장기적인 포텐셜을 보는 거죠.
시작은 그렇지만 <laughs>
이 사 개월 동안 이제 직접 고객분들 만나보시니까 좀 구체적으로 반응이라든지 그동안 라그란지나 몽고메리 지역에는 한인은행이 없었는데 이제 좀 직접 예, 고객분들 반응 좀 구체적으로 한두 가지만 알려.
예, 반응은 예, 예. 반응은 이제 메트로은행이 거진 삼 년 전에 어번에 들어왔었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근데 아무래도 메트로은행 사이즈가 작으니까 서비스 해주는데 한계가 있는데 윌셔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세요. 그 엘에이나 뉴욕이나 또 텍사스에서 이사 온 분들이 많은, 많으니까 뭐 크게 우리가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예,
큰 은행, 윌셔하면 큰 은행으로 돼, 돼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다가 이제 저희들이 과거 삼 년 이상 이제 접촉해 오던 이 협력업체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협력업체들은 뭐 계속 접촉해 왔으니까 어, 라그랜지나 이쪽은 지금 이제 우리 교포업체들, 뭐 설비업체, 장비업체들 그런 회사들이 많아요.
예,
그래서 제가 컨택을 해보니까 대체로 그런 회사들도 디디 평잔이 한 오, 육십만 분 됩니다. 예. 그리고 근데 대출을 딴 데서 하는데 봤는데 저희는 이제 론 할 때 그 이제 letter of intent를 손님들한테 조건을 이렇게 기본적으로 드리는데 저희가 삼천만 불 론을 해도 그 두 장이에요.
예,
대출 이자율이 이- 은행별로 많이 차이가 나나요? 거의 비슷하지 않아요?
아니, 이제 예를 들어서 저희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뭐 커머셜 뱅킹 얘기라고 하는데 이 커머셜 뱅킹 쪽의 이자는 저희가 뭐 지금 얼-, 얼마, 보통 한
예. 천천히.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은행이 이제 규모가 커지고 그러면 이제 큰 론들을 취급할 수 있잖아요. 그 론 대출 규모가 커지면은 이제 은행들이 이자율이 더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여력이 더 있어요.
그렇죠. 아무래도 떨어져.
그래서 이제 규모 규모가 클수록 또 어차피 만약에 론이 천만 불짜리 론을 하는 거가 뭐 오십만 불짜리 론 하는 것보다 은행에서 뭐 effort가 이십 배 하는 거 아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보통 이제 대출 규모가 커지면은 커질수록 이제 이- 은행에서 이자율을 더 낮춰줄 수 있는 것도 있고 또 은행이 클수록 또 그런 여력이 또 있죠.
에스비에이 loan 같은 경우는 거의 같지 않나요?
에스비에이론도 어, 뭐 그 정한 게 있죠. 근데 아무래도 저희가 규모가 크니까 크면은 flexible 하죠.
아, 그래요? 아, 그것도 에스비에이 loan도 차이가 나는 거예요?
더 싸게 할 수도 있죠.
예,
참, 라그랑지 지점장은 누가, 하기- 또 다른 분이,
할 때는.
지금 부지점장이 지금 한 맡고
예,
아, 부지점장.
있어요.
그러면 이제 지점장은 없는 거네, 그냥?
예, 예. 지금 여러 사람을 지금 컨택을 하고 있는데 딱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어요.
아, 공- 공석이라는구나.
음,
예.
그러니까 같이 여기서 그냥 같이 겸하면서 이제 하는 거죠.
예,
밑, 밑에 사람이 없으면 뭐 본부장이 바쁜 거지.
예, 그,
예.
예, 저기 인터랙티브, 예,
저 아이템 머신이 구모델은 시장에 나온 지가 있어요.
예, 예, 예,
저 아틀란타 쪽에도 뭐 브랜드뱅크 같은 데 있는데 저게 최신 모델이에요.
예,
그래가지고 저희 은행이, 예, 저희 은행이 처음으로 사용을 했는데
예. 아, 저게요? 예,
좀 비싸요.
예, 예,
저거 몇십만 불이에요, 저거.
저게, 저게 처음이니까 이제 문제가 많아요.
오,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제대로 라그랜지에 써보지를 못했어요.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그래서 뭐 사람이 계속 와서 고치는데 하여간 뭔가 문제가 있, 있었는데 지금 여기서는 지금 제대로 돼요.
예.
그래서 이제 이제 여기서 제대로 시작하는
아,
아, 여기서 되는 거예요, 지금?
거예요. 예, 예, 예.
어. 저게 아마 한 대 십오만 불인가, 저?
예, 서비스 다음에 한 이십만 불.
어, 이십만 불. <laughs> 좀 비싼 거예요, 저거.
예, 예,
예.
저희 은행이 특히 이제 금년에 삼십오 주년을 맞으면서 이 차인표 씨하고 같이 지금 뭐 활동하거든요.
예, 예,
근데 차인표 씨가 우리 광고 모델인데, 아, 저 사람이 그 이미지가 좋아요.
네,
그리고 그 이 봉사활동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예, 음,
그래서 지난번에도 이제 그 백 년 이상 된 홈리스 무슨 센터가 있어요.
네,
가서도 한번 <clears throat> 같이 했는데, 어, 잘하더라고요. 그 많이 해봤다고 저기도 서울에서.
음,
그래서 이제 그 뭐 그런 것도 있지만 또 이 각 지역마다 특색이 있잖아요. 그 사회활동의 특색이 좀 있거든요.
예,
그런 거 이쪽 지역 거에 특색 있는 사업을 어떤 뭐 계획이 있거나 그러시면 우리 저 부부행장한테 얘기를 하셔가지고, 어 저희가 해야죠, 당연히. 저희가 또 해야 되고, 또 그 다음에 또 씨알에이라고 그래서 또 커뮤니티 그 reinvestment activity가 있어요.
네, 예,
이제 그거에 관련돼서 우리가 또 requirement도 있어요. 해야 돼요, 우리가요.
네,
예를 들어서 뭐 여기 지금 금방은 눈에 안 띄지만 저소득 뭐 이렇게 로우 인컴 가진 사람들이 뭐 집을 진다, 짓는다든가 그러면 그런 거 우리가 론을 해주고 그래요.
예,
예, 그거는 이제 은행에서 이제 손해를 감수하면서 그 하거든요. 이제 뭐 그런 거. 또 엘에이 쪽에서는 저희가 이제 그 의료 관계를 많이 해요. 그 유씨엘에이하고 오 년간 매년 뭐 우리가 이만 불씩 해갖고 실제로는 더, 더 하죠.
예,
한 십만 불 우리가 도네이션 해갖고 유씨엘에이 치과대학과 같이 저소득층 사람들 이렇게 어, 검진도 하고 치료도 해주는. 옛날에는 검진만 했었는데 지금 치료까지 해줘요.
음, 예,
예, 그 아주 눈물겨운 사람들이 많아요.
음,
예? 아마 <clears throat> 그 여기 우리 살고 있는 교민 중에서도 치과 보험 들고 있는 사람 많지 않을 거예요. 의외로 치과 보험 안 든 사람이 반이 넘어요. 일반 사람 중에. 그러면 이제 여자 같은 경우에 뭐 치열이 좀 고르지 않고 그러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 사람들은 웃지를 않는다, 애들이. 이렇게 웃으면 막 이가 울퉁불퉁하고 그러면. 또 어떤 애는 막 이런 데가 뭐 이가 하나 이렇게 뭐, 뭐 이상하게 되고. 그런 애들 고쳐주고 나면 인생이 달라지더라고. 저희가 한번 과테말라 사람 했는데요. 그 사람이 열여섯 살인데 웃지를 않고 지냈다는 거예요. 왜냐면 얼-, 웃으면 이가 이렇게 저 보이는. 근데 그거를 그, 그 유씨엘에서 빼갖고 어떻게 해주고 그러니까 얘가 성격이 달라졌어요, 그냥. 그리고 자기 인생에 자신이 갖고 남 만나도. 그래갖고 뭐 그 과테말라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냥 뭐 고맙다 그러고, 또 어떤 사람은 이게 암도 있어요, 이쪽에 치암. 이게 모르겠어요. 그쪽 얘기로는 인도에서는 치, 치암이 최고로 많대요. 한국 사람 뭐 위암 많듯이. 그 무슨 뭘 먹는데 그 먹으면 그게 그 그런 영향을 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이제 그런 것도 우리가 하고, 또 헬스 페어라고 그래갖고 이제 저소득층 사람들, 보험 없는 사람들 병원에 가잖아요. 그럼 우리 직원들이 봉사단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가서 이렇게 다 뭐 이렇게 저 접수도 해주고 이렇게 서비스 해주는 것도 있고, 그 뭐 많이 합니다. 뭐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홈리스 뭐 이렇게 하는 거 그런 거 물론이고, 또 뭐, 뭐 노인센터 같은 데도 우리가 하는 게 있고, 여기도 그런 게 있습니다. 노인센터 그런 게.
예.
<clears throat> 그 많이 있으면 뭐 잘 봐가지고 이쪽에서 필요한데 우리가 서비스를 해줘야 될 거예요.
예.
여기로 달라스나 이런 데 또 커뮤니티 센터를 만드는데 뭐 좀 도네이션 좀 해달라고. 그럼 또 그런데 또 몇만 불씩 또 해주기도 하고 말이죠. 예. 왜냐 한국 한인사회 커뮤니티 센터가 없는 데가 많거든요. 엘에이도 한인 회관은 있어도 커뮤니티 센터는 없어요. 그래서 거기는 또 박물관을 짓겠다고 지금 뭐 한국에서 난리인데, 그거 또 모르겠어요.
예, 그렇죠.
그거 하게 되면 또 그거 뭐 몇천만, 뭐 천오백만 불인가 뭐 몇천만 불을 이걸 도네이션 받아서 하겠다 그러는데 그것도 아마 또 큰 저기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 나름대로 뭐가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물론 현대가, 현대와 기아가 다 하시겠지만 저희 은행으로서 또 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또 그건 저희가 또 그건 해야죠.
예.